2026년형 오시코시 M-ATV 장갑차는 최신 전술 환경과 현대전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된 차세대 전투 지원 차량으로 미국 오시코시 디펜스사의 기술력과 전장 경험이 집약된 걸작입니다. M-ATV는 MRAP 범주의 장갑차로 지뢰와 급조 폭발물에 대한 강력한 방호력을 제공하며 오프로드 기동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이 차량은 2026년형으로 오면서 전자 장비와 방호 성능, 엔진 출력, 서스펜션 시스템 등 전반적인 부분에서 크게 업그레이드되었으며 최신형 임무 장비와 네트워크 전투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차체는 V형 하부 구조를 채택하여 폭발 에너지를 차량 측면으로 분산시키는 방식으로 승무원 생존성을 극대화하였고, 차체 외부와 내부에는 모듈식 장갑 패널이 적용되어 임무 요구에 따라 방호 수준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2026년형에 맞춰 성능이 향상된 7리터급 캐터필러 C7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370마력 이상의 출력과 1350Nm 이상의 토크를 발휘하며 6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 장갑차는 시속 70km 이상의 오프로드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고성능 TAK4 독립 서스펜션 시스템을 적용하여 산악, 사막, 진흙 지형 등 다양한 전장에서 탁월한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타이어는 run-flat 기능이 있어 피탄 시에도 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전자식 구동 배분 시스템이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최적화하여 전달합니다. 2026년형 M-ATV 위전자 장비 역시 한층 진보하였습니다. 최신 전술 데이터 링크, 야간 투시 장치, 360도 전방위 감시 카메라, 위성통신 시스템, 전자전 방호 장비 등이 통합되어 있어 현대전에서의 정보 우위를 제공합니다. 또한 원격 무장 스테이션 RWS 이 장착되어 12.7mm 중기관총, 40mm 자동유탄 발사기, 7.62mm 기관총 등을 운용할 수 있으며 주야간 조준 시스템을 통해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승무원 피로를 최소화하며 냉난방 시스템, 충격 흡수 시트, 방탄 유리창 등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승차 인원은 4에서 5명이며 임무 장비와 병력 수송, 의료 후송, 정찰 등 다양한 역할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적재 능력은 2톤 이상이며 연료 탱크는 장거리 작전을 위한 대용량이 적용되어 한 번 주유로 500km 이상 주행할 수 있습니다. 2026 오시코시 M-ATV는 나토 규격에 맞춘 표준화된 인터페이스를 갖추어 동맹국 군과의 상호 운용성이 뛰어나며 임무 모듈을 신속히 교체할 수 있는 구조 덕분에 다양한 전술 시나리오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자전과 드론 위협이 증가하는 현대 전장에서 M-ATV는 강력한 전자방해 대응 장치와 EMP 차폐 구조를 통해 전투 지속 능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계기판은 디지털 풀 컬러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되어 차량 상태, 전술지도, 위협 경고 등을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2026년형 모델은 환경 적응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모래, 진흙, 눈 등 기후 조건에 따라 주행 모드를 전환할 수 있으며 수심 1m 이상의 도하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정비 역시 간소화되어 전장 환경에서 신속한 수리가 가능하며 주요 부품은 모듈식으로 설계되어 현장에서 교체가 용이합니다. 방어력 면에서는 STANAG 레벨 3 이상의 수준을 충족하며 필요시 레벨 4까지 강화가 가능합니다. 측면 및 하부 방어 외에도 차량 상부는 드론 공격과 박격포 파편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추가 패널이 장착됩니다. 이러한 성능 덕분에 M-ATV는 단순한 병력 수송차를 넘어 다목적 전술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정규군 작전뿐 아니라 특수부대, 평화유지군, 인도적 지원 임무에서도 활용됩니다. 2026년형 모델은 연료 효율성도 개선되어 이전 세대 대비 연비가 약 8% 향상되었으며 하이브리드 전력 공급 장치를 통해 전자장비를 엔진 가동 없이도 일정 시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은밀한 작전 시 소음을 최소화하고 적의 탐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 실전 배치 시나리오를 보면 M-ATV는 고위험 지역에서의 순찰, 급조 폭발물, IED, 탐지 임무, VIP 호송, 긴급병력 투입 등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다양한 무장과 방어 장치를 장착해 전장 상황에 맞게 신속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도시전에서의 민첩성과 방호력 조합은 M-ATV를 경쟁 차량보다 한 단계 앞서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2026년형 오시코시 M-ATV 장갑차는 최신 기술과 실전 경험의 결합체로 현대 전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갖춘 완벽에 가까운 전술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방호력, 뛰어난 기동성, 첨단 전자장비, 그리고 임무 유연성까지 이 차량은 앞으로도 세계 각국 군대의 주력 플랫폼으로 오랫동안 사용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놀라운 장갑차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최신 군사 기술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